자, 대학원의 요 음가훈을 읽기 전에 이 원문 앞에 있던 원문 다시 한번 읽도록 할게요. 대학원에 대학지도는 제명명덕, 제신민, 제지어지선. 토까지 같이 읽을게요. 지지이후에 유정이니 정이후에 능정하며 정이후에 능안하며 안이후에 능여하며 여이후에 능득이니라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걸로 이렇게 가보면은요. 어, 만물물, 만물물, 있을 이유, 근, 근본본, 끝말, 일사, 있을 유, 마칠종, 처음시, 알지, 바소, 먼저선, 뒤후, 곧즉, 가, 가까울 근, 법, 법도도, 길도, 어조사의, 옛고, 갈지, 하고자 할 욕, 밝을 명, 밝은 병, 덕덕, 어조사어, 하늘천, 아래하, 놈자. 먼저 선, 다스릴 치, 그기, 나라국. 하고자 할 욕, 다스릴 치, 그기, 나라국, 놈자. 먼저 선, 가지런할 제, 그기, 집가. 하고자 할 욕, 가지런할 제, 그기, 집가, 놈자. 먼저, 먼저 선, 닦을 수, 그기, 몸신. 하고자 할 욕, 닦을 수, 그기, 몸신, 놈자. 먼저 선, 바를 정, 그기, 마음심. 하고자 할 욕, 바를 정, 그기, 마음심, 놈자. 먼저 선, 정성성, 그기, 뜻의. 하고자 할 욕, 정성성, 그기, 뜻의, 놈자. 먼저 선, 이를 치, 그기, 알지. 이를 치, 알지, 있을제, 이 격, 이를 격, 만물물.
계속할게요. 자, 계속하면은 만물물, 이를 격, 마리을 이, 뒤후, 알지, 이를지, 알지, 이를지, 마리을 이, 뒤후, 뜻의, 정성성, 뜻의, 정성성, 마리을 이, 뒤후, 마음심, 바를정, 마음심, 바를정, 마리을 이, 뒤후, 몸신, 닦을수, 몸신, 닦을수, 마리을 이, 뒤후, 집가, 가지런할제, 집가, 가지런할제, 마리을 이, 뒤후, 나라국, 다스릴치, 나라국, 다스릴치, 마리을 이, 뒤후, 하늘천, 아래하, 고를평, 평균, 평균평, 스스로 자, 하늘천, 아들자, 써이, 이를지, 어조사어, 묻서, 사람인, 한일, 이시, 다계, 써이, 닦을수, 몸신, 할위, 근본본, 그기, 근본본 또는 밑, 밑본 이렇게 해요. 어, 근본본, 어지러울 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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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을 이, 끈말, 다스릴 치, 놈자, 업, 아닐부, 어조사의, 그기, 바소, 두터울 후, 놈자, 엿틀박, 마리을 이, 그기, 바소, 엿틀박, 놈자, 두터울 후, 안일미, 갈지, 있을유, 어조사야. 오른쪽 우, 경, 경, 경전, 경정, 법경 또는 뭐 경, 경서경, 한일, 문장장. 이렇게 해서 그 글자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쭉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여유가 된다고 하면은 요걸 갖다가 또 쭉 한번 또 다 이 소리내서 읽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읽어 나가는 요 부분을 볼 때 무류본말하고 사유종시하니 지소선우면 즉 근도일이라. 고지욕 명덕 욕 명 고지 욕 명 명덕어 천하자는, 끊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읽, 읽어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고지 욕 명 명덕어 천하자는 선치기국하고 욕치기국자는 선제기가하고 욕제기가자는 선수기신하고 욕수기신자는 선정기심하고 욕정기심자는 선정 선성기의하고 욕성기의자는 선, 어, 선치기지하고 치지는 제 물격 경물이니라 라고 했고요. 어, 물격, 물격 이후 지지하고 지지 이후 의성하고 의성 이후 심정하고 심정 이후 수신하고 수신 이후 가제하고 가제 이후 국치하고 국치 이후 천하평이니라. 자천자 이지어 서인이 일시개의 수신 위본이니라. 기본란이 말치자 보이며 기소후자 박이요 기소박자 후하리 비지위하니라. 우는 경일장이라 라고 해서 이렇게 읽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글자 하나하나 읽고 전체적인 음을 갖다가 따라서 읽어주는 이런 부분이 기본 중에 기본, 한문에서의 어떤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것이죠. 이런 기본을 알고서는 그 다음에 그 번역할 거, 번역을 쭉 하다 보면은 번역이 잘 안 되니까 글자에 뭐 명덕이 무엇이냐, 종시가 무엇이냐, 선우가 무엇이냐 이런 걸 갖다 찾으면은 좀 더 좋아요. 근데 어 이것 갖다 찾다 보면은 우리가 이 전체적인 한문을 해석하는 이런 방법을 갖다 알기가 좀 어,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대학 언해라는 책이 있어요. 언해라는 것은 그 옛날에 그 사서를 갖다가 옛날 사람들 공부했죠. 조선시대 공부했었는데 그 시대에 이 언해라는 책을 갖다 만들었어요. 대학이란 책에 대해서 언해. 언자가 무슨 언자였죠? 상말이죠. 상말. 상말이 무엇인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상말언인데, 그럼 자, 상말인데 상말이 무엇이냐? 그리고 상말로 풀이했다는 거예요. 대학이란 책을 갖다가 상말로 풀이한 거. 그러니까 한문이 어려우니까 그 어려운 한문을 갖다가 상말로서 풀이해줬다. 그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어, 풀이한 거. 좀 쉽게 그냥 우리가 알기 쉽게 표현하면은 아, 옛날에 한글로 설명을 한 것이다. 풀이한 것이다.
그런 것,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 사서에는 이렇게 언해라는 것이 다 있어서 그 사서를 갖다 볼 때 언해를 갖다 기준으로 공부하면은 한문을 공부할 때, 한문을 번역할 때 어, 가장 그 똑같은 번역을 할 수 있어요. 어, 우리도 보면은 영어가 뭐 영어를 갖다가 딱 이야기하더라도 다 이 똑같은 번역이 안 나오죠. 아, 나는 김용진입니다. I'm 김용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My name is 김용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것처럼 그 한문 해석이 똑같은 의미, 의미라 하더라도 전혀 이 해석을 좀 달리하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어, 그런 걸 갖다 줄이기 위해서는 우선 우리는 이 언해라는 이 언해를 갖다가 어, 언해를 중심으로 공부하는 것이 가장 그 한문을 비교적 정확하게 어, 공부하는 방법이 된다라고 해서 이 언해를 갖다 볼 것인데 어, 우선은 글자를 하나의 하나하나 이렇게 읽어 나가고 글, 이 전체적인 글자를 읽어 나가는 거, 그것이 된 다음에는 이제 번역을 하는 것이죠. 대학 지도는 제명명덕하며 하면은 번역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걸 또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대학은 어, 대학이란 책에, 책에서 가장 어, 뭐 앞에 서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어, 본문에서는 가장 처음 나오는 것이 이 경 일 장이라는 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을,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글자 하나하나 음과 훈을 달고 또 글자를 읽어주는 어, 그런 부분들까지 이야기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부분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